뭐니 뭐니 해도 역시 햄버거가 최고야. 정말 맛있다니까. 물론 하나보다 두 개가 더 맛있지. 아니다, 세 개. 아니다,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으아하! 이런! 차에 기름 넣다가 깜빡 졸았잖아.
이봐요 아저씨, 내 타임머신 좀 잠깐만 놔둘래요?
원하는 시간과 장소를 말씀하세요. 원하는 시간과 장소를 말씀하세요.
고마워요. 물건만 사고 금방 돌아올게요.
타임머신? 햄버거? 이건 과거 속 맛있는 햄버거를 먹어볼 절호의 기회야.
시간과 장소를 말씀하세요.
아니면 피자 먹으러 갈까?
피자 확인. 이탈리아로 갑니다.
맘마미아! 피자에 살타비 끼우라소!
어? 이거 어떻게 운전하지? 아하! 고대 이집트다! 인류 문명의 발상지지. 햄버거도 있고. 주문할게요. 진짜 맛있네. 근데 기름이 좀 많네. 전에 여기 물티슈를 넣어두었었는데 어디 있었더라? 절대 안 끊어지는 화장지. 이거면 돼. 다 닦았어요. 이건 좀 치워주세요. 전 다른 햄버거를 맛보러 가야 하거든요.
나 벤자민 프랭클린을 더는 무시 못할걸. 드디어 완성했다. 완벽한 맛의 햄버거.
이건 대혁명이야. 꼴깍콜라는 없어요. 도망가야겠다.
복숭아꽃 살구꽃.
아이고 시끄러워 정말.
복숭아꽃 살구꽃.
꼴깍콜라 빅 사이즈로 한 잔요.
뭐라고?
아니다, 두 잔으로 할게요.
크게 좀 말해요 손님. 북소리가 하도 커서 뭐라는지 하나도 안 들리네.
두 잔이요.
네?
두 잔.
저 사람들 좀 봐. 손가락으로 신호를 보내는데 무슨 얘기지?
꼴깍콜라 두 잔 주세요.
내 눈에는 인사하는 것 같은데 평화 이러잖아.
Peace, peace.
이제 막힌 게 다 내려갔네. 잘 있어 친구들.
그래요.
뭐야, 숯감댕이가 다 됐어.
다음 목적지는 버거의 황금시대. 아유 불안하네. 속도가 너무 빠르잖아. 몸이 시간의 속도를 따라잡지 못하고 있어. 어떻게 몸 안에서 뭔가 나오려고 해.
당장 복수해야겠어. 이건 너무 위험해. 아, 이봐요 아저씨, 내 타임머신 잠깐만 봐줄래요?
어?
고마워요.
근데 이번 에피소드는 뭘 얘기하려는 거야? Good morning.
엉클 그랜파. 뭐예요? 아, 여기서 뭐 하는 거죠? 네, 저예요, 피자 스티브. 아, 근데 왜 이러고 있어요? 네? 아니, 지금 대체 이게 무슨 상황인 거죠, 엉클 그랜파? 말 좀 해봐요. 우린 친구잖아요. 저 피자 스티브라고요. 엉클...
피자 스티브 저리 좀 가. 너 때문에 일 다 망치겠어.
저기, 알았어요. 그럼 전 그만 가드리죠. 엉클 그랜파.
잠깐만 피자 스티브. 화낸 건 미안해.
네?
화내서 미안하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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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용서할게요. 용서할게요. 용서할게요.
일어나!
엉덩이가 빈약한가요? 네. 그렇다면 알궁둥이가 딱이죠. 엉덩이를 위해 투자하세요.
TV는 정말 재밌어, 그렇지?
예.
그럼요. 꼭 저를 보는 것 같아요. 아무리 오랫동안 봐도 재밌죠?
TV가 없었으면 어떻게 살았을까 몰라.
강아지용 알궁둥이도 있습니다.
안 돼! 엉덩이 광고가 안 나오네. 엄마야, 이젠 어떡해?
TV를 못 볼 땐 상상을 해봐요, 엉클 그랜파. 옛날에 다 그랬는데, 아, 그때가 좋았지.
내 상상력을 써보라고?
네, 한번 해보세요. 상상력만 잘 발휘하면 재밌는 일이 많이 일어나요.
좋아, 한번 해보지 뭐. Good morning! 다 왔다. 이거 쉬운데. 근데 무슨 상상을 했길래 이런 데가 나오냐? 아, 로비구나. <laughs> 아, 피자 스티브, 미스터 거스. 상상력의 로비야. 오느라 고생 많이 했겠다, 그치?
아니요, 우린 엘리베이터 탔는데요. 네, 재밌는 친구죠. <laughs>
저 친구는 처음 보는 것 같다.
엉클 그랜파가 만든 상상의 인물이잖아요. 여기선 뭐든 다 가능해요. 저 보세요. 팔도 없고 다리도 없죠.
저도 다리는 없어요.
손은 하나 있죠.
나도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있어. 전부 3D야! 잠깐, 대빵 큰 진짜 나는 호순이는? 여기 오니까 호순이가 엄청 작아졌어. 진짜 호랑이도 아니네. <laughs>
저도 말할 수 있어요, 엉클 그랜파. 따라오세요, 어서요.
얘들아, 대빵 작은 가짜 나는 호순이를 따라가줘. 호순아, 대빵 작은 가짜 나는 호순아 어디 있어? 호순이가 안 보여, 미스터 거스.
이젠 너무 작아져서 안 보이나 봐요.
그런가? 피자 스티브는 어디 갔지?
저 여기 있어요, 엉클 그랜파. 전 그만 빠질게요. 우주의 작은 피자가 될래요. 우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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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주.
알았어, 그럼 안녕. 자, 미스터 거스, 이젠 너랑 나뿐이야. 상상력을 발휘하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계속 가보자고. 아, 손잡이다. 손잡이를 당기면 항상 재미있는 일이 일어나지. 어? 미스터 거스?
어? 미스터 거스, 왜 그러는 거야?
여기서 나가요, 엉클 그랜파. 엉클 그랜파의 상상력은 너무 막강해요.
네 말이 맞는 것 같아. 근데 어디로 가지?
저리로 가요, 엉클 그랜파. TV 스크린 밖으로 가요.
어? 저건 우린데. 그래, 똥배 가방 여기서 나가자. 어, 맙소사, 똥배 가방 어디 있어?
어디긴요? 여기 있는 거 안 보여요, 엉클 그랜파? 벌써 잊었어요? 여긴 엉클 그랜파가 만든 상상의 세계예요.
어?
에이, 엉클 그랜파는 상상력이 너무 뻔해.
<laughs>
왔어요. 어땠어요, 엉클 그랜파?
상상력이라는 건 대단해. 이제 TV 같은 건 더 이상 안 봐도 되겠어. 아우,.